그 다음 사설, 구월 오일자 사설 하나 소개해드리겠는데요. 미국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는 얘기들이 요즘 굉장히 많습니다. 로저 앨트먼이라고 하는 전 미국 재무부 부장관, 미국에는 부장관, 차, 우리나라는 장관, 차관인데 미국에는 부장관이라는 제도가 있습니다. 그 부장관이 사일자 파이낸셜 타임즈의 기관 칼럼인데 미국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 미국 경제가 모두를 놀라게 할 날이 다가올지도 모른다. 다가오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요지의 칼럼을 썼습니다. 이유는 뭐냐? 주택시장이 회복되고 있고 에너지 혁명이 일어나고 있고, 제가 정규재 티비에서 자주 얘기했던 셰일가스 얘기입니다. 은행 시스템이 정상화되고 있고 산업 경쟁력이 향상되고 있다. 지난 십 년간 제조업의 단위 생산 비용이 십일 퍼센트나 떨어졌다. 그래서 중국에 갔던 기업이 심지어 유턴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월풀도 중국에 갔다가 돌아왔다. 제너럴 일렉트릭, 포드 등도 중국으로 아웃소싱하던 것을 미국 국내로 아웃소싱하고 있다. 아시아로 진출한 미국 기업의 육십일 퍼센트가 미국으로 다시 돌아가길 원한다. 물론 오바마 정부도 이제 노력을 많이 했죠. 제조업 법인세 이십오 퍼센트로 인하하고, 해외 나갔다가 미국으로 들어올 때 이 들어오는 비용의 이십 퍼센트를 세액에서 공제해주고, 세액에서 공제해준다는 것은 세금 낼 금액에서 빼주는 겁니다. 그 세금 자체가 엄청나게 줄어들죠. 그래서 잘하면 보스턴 컨설팅 그룹의 전망입니다. 삼백만 개 일자리가 미국으로 유턴하고 할 거다. 제조업은 사양산업이고 그 주도권이 곧 중국에 넘어갈 것이라고 했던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수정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사설 제목은 미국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는 예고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스가 그렇고요. 미국 지난 십 년 동안 미국 제조업 생산 비용이 십일 퍼센트나 떨어졌다는 것이 놀라운 겁니다. 실제로 제가 미국 현대자동차 얘기를 여러분들께 해드렸습니다마는 미국 현대자동차가 울산 현대자동차보다 생산성이 두 배입니다. 그러니까 단위 생산당 생산 비용은 절반이라는 얘기입니다. 미국보다 울산 현대자동차가 생산 비용이 훨씬 높다 이겁니다. 이야, 이게 무슨 얘기냐.
지금 그 동해 때 뭐 독도 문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만은 센카쿠 열도 문제, 쿠릴 열도 문제. 제가 여러분들께 지난번에 한번 지나가는 얘기로 미국이 이 차 대전 직후의 어떤 슈퍼파워로서의 지도력을 회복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있다 하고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겁니다. 유럽 경제가 지금 초토화됐지 않습니까? 일본은 완전히 죽쓰고 있고요. 독일은 유럽에 지금 발목이 자-, 완전히 잡혔죠. 요즘 브라질하고 남미가 아주 엉망입니다. 브라질이 거의 제로 성장으로 들어갔거든요. 왜? 룰라 때 너무 정부 재정을 써먹었다. 룰라가 달달 긁어서 자기 때 경기 부양하고 잔치 다 하고 나가버린 겁니다. 뭐 사회주의라는 게 원래 그런 거니까요. 중국이 지금 올 들어서 계속 뭐 삭감이잖아요. 중국이 예를 들어서 정권 바뀌고 시월 달에 바뀌고 나서 뭐 어차, 어영부영 잘못하게 되면 아주 이제 조직적으로 삭감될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지금 미국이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는 것이 미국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는 게 아니고 미국이 부활하고 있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셰일가스 같은 것은 미국의 외교 지정학적 interest 구조를 완전히 바꿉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은 미국이 제일 중요한 지역이 중동이었잖아요. 석유가 나오니까. 근데 셰일가스가 되고 미국이 석유 자원이나 가스를 수출하는 국가로 바뀌게 되면 중동의 중요성은 완전히 삭감되죠. 그렇게 되면 미국의 어떤 국제 지정학적 관심은 어느 쪽으로 갈 거냐. 그래서 미국 제조업이 부활하고 있다는 요즘 시그널들이 굉장히 많은데 미국 제조업이 아니고 미국 자체가 부활한다 이렇게 연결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시그널들이 요즘 굉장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에프티도 그렇고 월스트리트저널도 그렇고 최근에 사설이나 기사들을 보면 미국이 예전과 다른 굉장히 강한 자신감을 갖고 있는 거죠. 물론 이게 오바마가 재선을 하기 위해서 어, 극적으로 어떤 상황을 몰아가고 있을 가능성도 있지만 워낙 다른 지역이 지금 삭감되고 있거든요. 그 미국 국내적 요인뿐만 아니고 브라질 뭐 거의 갔죠. 인도 완전히 뭐 삭감이죠. 중국 삭감이죠. 유럽 엉망이죠. 독일은 유럽에 발목 잡혔지. 일본은 뭐 이십 년 동안 완전히 괴멸된 사회로 가버렸죠. 그 미국의 시대가 다시 오는 것 아니냐.
하는 것도 우리가 관찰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몽페를랭 소사이어티 문제, 연구기관, 연구복지, 정규재 칼럼, 또 미국이 살아나고 있을 가능성에 대한 몇 가지 시그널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